네, 안녕하십니까. 생활만물사입니다. 우리 그 중앙, 저기 한국경제, 여기 그 한국경제 주필까지 하셨던 그 정규재 씨, 지금은 보수 논객으로 이제 유튜브를 하고 계시는데 그분이 그 간단하게 광주와 대구의 그 두 도시의 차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상당히 좀 의미가 있더라고요. 광주 같은 경우는 쉽게 제가 요약만 하면 광주 자체에서 광주와 이제 전라도를 이제 하나로 보는 거죠. 그러니까 광주, 호남 자체에서 어떤 의사결정을 해서 당으로 전달하면 당에서 그 결정을 따르는 거고, 대구를 중심으로 하는 이제 PK, TK 쪽은 당에서 결정을 하달하면은 이제 그 도시가 움직이는 그런 구조로 토착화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쉽게 얘기해서 선거에서 호남은 호남에서의 후보를 다 정해서 당으로 전달을 하면 당에서는 공천을 내려주는 그런 과정이고, 대구나 경북은 그렇지 않죠. 국민의힘이라는 당에서 후보를 정해서 꽂아주면은 거기서 이제 이렇게 당선을 시켜주는 그런 과정을 설명을 하면서부터 이제 그런 말이 나왔는데, 저는 상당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정규재님이 약간 좀 이제 그 근거를 대해서는 말씀을 안 하시던데, 제 영상을 보시면은 뭐 정규재님도 어느 정도 좀 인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광주를 중심으로 한 호남 지역의 사람들은 예전 군사정권 때부터 핍박을 많이 받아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발전도 되지 않고 핍박을 받고 계속 뭘 자꾸 본인들이 뭉쳐서 뭘 목소리를 내야 되고 해야 되고 자꾸 막 그런 징징 울고 짜야지만이 그게 본인들의 목소리가 전달이 되는 그런 과정이었고, 대구를 중심으로 한 TK 세력들은 가만히 있어도 정권의 비호를 받고 정권에서 내려주고 예산을 내려주고 하는 그런 과정들이 토착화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결과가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전국화가 되면서 민주당을 지지하는 세력들은 이제 광주 호남을 중심으로 해서 그런 사고들이, 아, 이건 우리가 움직여야 된다는 그런 사고들이 당으로 전달이 되는 과정에서 형성이 됐고, 이쪽 TK 쪽은 괜히 깝죽거리고 움직이지 말자, 가만히 있어도 다 된다, 괜히 얘기해봤자 더 좋을 게 없다 라는 그런 식으로 해서 이게 토착화가 됐기 때문에 지금의 양당 정치가 갈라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그 이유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 현대사에서 흘러왔던 하나의 그 큰 뿌리에서의 그 차이가 있지 않느냐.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좀 생각하기, 유시민 작가도 그 얘기를 전달하면서 이제 민주당 쪽은 직접 민주주의가 조금 더 발전이 된 이제 그런 의미고, 이쪽은 이제 그냥 우리 현대적인 어떤 그 봉건제가 무너지고 이제 그냥 그 공화정으로 가는 그 단계에 있다라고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둘 다 제가 동의를 하면서 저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서 그 이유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제 의견에 대해서 동의를 하시거나 또 그러시면 또 구독을 눌러주시면 계속 저는 이제 그런 고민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와 다른 생각이 있으시면 얼마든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저의 의견을 또 전달하고 제가 이 소통의 장으로 만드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화이팅!